왼쪽부터 봐주시고요. 가운데도 한번, 그리고 오른쪽도 한 번만 봐주시면 네, 왼쪽도 한 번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번 마녀를 부탁해서 이국주 씨께서는 연애 고수 마녀로 변신했다고 하니까요. 역방, 먹방 여신에서 연애 고수 마녀로 변신한 모습은 어떨지. 뭐라고 기대해 봤어요.
여자 예능인들이 이렇게 뭉쳐서 또 뭔가를 또 마음껏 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주어지는 게 쉽지 않고 그래서.
이 멤버를 매주 본다는 생각에 저도 들떠서 이건 무조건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고 그런 걸 좀 느꼈어요. 아, 내가 굉장히 아, 이 친구들 옆에 있으니까 고급스럽구나.
예, 그냥 여러분들한테, 이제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말씀은, 예, 그냥 여러분들 어, 선처를 부탁해라고 <laughs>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전부터 무한걸스 때부터 이렇게 여성분들끼리, 여자 개그우먼들끼리, 여자들끼리 하는 프로그램을 솔직히 너무 부러워하고 있었고, 나도 저기에 끼고 싶다. 아, 김신영이 빠져야 내가 들어갈 수 있는 것인가, 뭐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근데 이제 지금 뭐 이제 신영 언니가 살을 굉장히 많이 빼서 저랑 엮이는 걸 굉장히 싫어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제는, 아, 이제는 김신영과 어깨를 나란히 하는 게 아니라 이제 다른 캐릭터구나.
이제 보면서 많이 배울 것 같아요. 또 송은이 선배님의 그 좀 노련한 진행 실력과 함께 김숙 선배님의 수크러쉬, 그다음에 안영미 씨의 그 더러움, <laughs> 국주의 에너지.
여러분들 믿기 힘드시겠지만 굉장히 빰후파탈이거든요. 굉장히 자유분방한 연애를 하고 있어요. <laughs> 저는 네, 자유분만이라고 들었어요. 자, 자연분만.
저 이 가운데 너무 힘든데 저, 저 자리 좀 바꿔주세요. 저 저는 이분들과 이 양쪽에 계신 분들과 같이 사진이 나가는 것 자체가 정말 불안하고,
자연분만이 뭐예요? 김수현 씨를 뭐 섭외하기 위해서 뭐 중국에서는 전세기를 띄우는데요. 저는 전셋집을 뺄 의향이 있습니다.
어, 저는 뭐 류준열 씨도 당연히 좋고 김수현 씨, 뭐 그 외에 뭐 조인성 씨, 뭐 강동원 씨, 유아인 씨 너무 많습니다. 하지만 그분들이 힘들다면 저는 민경훈 씨가 다시 한번 나와서, 예, 아, 민경훈 씨 아까 전셋집 빼준다고요?
너무 사심 아니에요, 이거? 예.
건물을 드립니다.
아이고.
저는 표창원 씨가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요즘 가장 핫한 분이시잖아요. 굉장히 섹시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표창원 씨를 위해서라면 제가 못지않게 범죄를 저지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어 김우빈 씨 한번 오셔야죠. 예. 아니 문자는 이제 주고 받긴 하는데 예.
문자를 주고받는 게 아니라 주고, 주고, 주고.
예, 예. 문자를 이제 주고 주고 있는데 또, 또 괜찮으면 요즘 박혜진 씨.
어.
아, 예.
오른쪽도 한번 봐주세요. 가운데도 한번.